네, 쿠바에서 이렇게 500명 성도들이 모여서 훈련을 받고 세 번 이렇게 훈련을 한 결과 지금 쿠바가 아주 뒤집어지고 COVID 중에도 엄청난 전도 폭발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 국토를 걸쳐가지고 지금 전도대원들이 활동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보이시죠? 예. 케냐에서 지난번에 우리가 이렇게 세미나를 하고 왔는데 150명 참석하고 또 선교사님들 또 대상으로 또 계속했습니다. 현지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했는데 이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시 모여가지고 세미나 이후로 1,500명이 모여가지고 지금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예, 제가 국제 세미나 온라인으로 COVID 중에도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이번에 7차까지 해서 46개 나라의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이 참여를 했고요. 2,000명 넘는 분들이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니카라과에서 세미나를 했고, 그 다음에 빌리그램 센터, 또 쿠바에 아까 했고요. 알래스카에서 두 번 했는데 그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준비된 송문규 선교사님 통해서 알래스카에 엄청난 부흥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국, 또 전주 예담교회, 또 2차로 또 와달라고 2차로 갔고, 알래스카에 또 다시 한 번 더 와달라고 초청해서 갔습니다. 도미니카에서 또 부산의 수영로교회 세계 선교대회 때, 또 울진 영덕 지역의 농어촌 목사님들 대상으로 미국의 필라델피아 안디옥교회 PGM 선교대회에 참석했는데, 이때 호성계 목사님이 PGM 선교대회를 이제 만들고 서포트를 하는 분인데 안디옥교회 목사님입니다. 수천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지원하고 있는데 그동안의 사역을 돌아보니까 우리가 선교를 열심히 했는데 복음이 없었다. 그런 반성을 하게 됐다. 그래서 지금 복음 중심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된다. 그림 일대 훈련 앞으로 전체가 다 받기를 원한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선교는 했는데 복음 전도를 안 했다. 참 너무나 우리가 가슴 깊이 생각해야 될 말입니다. 하남 성안교회는 그림 일대일 세미나 3과까지 한 다음에 3개월 동안에 500명이 교회 등록하는 놀라운 열매가 맺혀지고 지금 교회가 계속 대형 교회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상주 서문교회, 그 다음에 캄보디아 150명 참석하기 전에 강의를 했고, 수원 성천교회, 또 프랑스에서 했고요. 또 탄자니아 다르살람에서 현지인과 선교사님들 150명이 참석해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잔지바르라고 98%가 무슬림인데 그 지역에서 150명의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그림일대를 훈련을 했는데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콜롬비아에서 1300명 세미나인데 제가 못 가고 바빠서 우리 부목사님이 가서 대신 세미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샬롯에서 이민교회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이 참여해서 세미나를 했고요. 또 일본 동경에 가장 많이 모이는 교회에서 이제 지금 이민자들을 대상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LA 은혜교회 세미나를 했고, 또 뉴저지에 개척교회 하는 목사님들이 참여해서 세미나를 해달라고 해서 70여 명 대상으로 했습니다. 탄자니아 아까 다르살람 말고 그 잔지바르라고 하는 98% 무슬림 지역에 사는 선교사님입니다. 이 훈련을 받으시고 얼마나 가면서 복음 전도를 하는지요. 지금 100여 명의 사람들을 지금 그림 일대일로 훈련해서 전도자로 훈련시키고 있고, 탄자니아 다르살람에서는 김영선 선교사님이 학교 사역을 하면서 지금 많은 제자들을 각 교회마다 다니면서 탐방하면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사당동 성진교회에서 목회연구원, 목양연구원 하는 목사님들 대상으로 세미나를 했고요. 합동교단의 GMS 선교사님들 대상으로 세미나를 했습니다. 우리 GSGM, 이제 Gospel Supporting Global Mission, 복음만 지원하는, 복음 전도만 지원하는 그런 선교회를 저희가 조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이사회를 조직했는데, 앞으로 이번에 훈련 받으시는 분들 중에도 이 선교회 이사회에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후원하고 또 함께 국제 강사로 준비가 되어서 외국에 있는 모든 사역을 함께 협력하면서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킴넷 선교대에서 지난번에 형제교회에서 세미나를 했고요. 케냐 나이로비에서 했는데요. 이렇게 놀라운 열매들이 나타났습니다. 카자흐스탄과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 키르기스탄에서 복음 전도를 하고, 그 다음에 저녁에 이렇게 초청해 가지고 콘서트를 하면서 복음 전도하고 만찬했는데 많은 분들이 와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무슬림들이 예수 영접할까? 무슬림에게 그림 일대일 해도 효과가 있을까? 많은 분들이 의문을 제기하는데 무슬림들이 너무너무 잘 됩니다. 잘 받아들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탄자니아의 그 잔지바르에서도 100명 이상이 이걸 통해서 지금 변화되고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꽃동산교회에서 세미나를 했고요. 그 다음에 거제도의 열린교회에서 세미나를 했는데 우리 박준호 목사님이 아마 한 5번 이상 이 세미나에 계속 참석을 하시면서 교회 성도들을 훈련시켰는데 얼마나 교회가 강하게 부흥하고 튼튼한 교회가 됐는지 모릅니다. 아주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필리핀에서 이번에 그림일대일 세미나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세미나를 했는데 계속 보이실까요? 네, 바울신학교에서도 하고 그 다음에 장로교 신학교 카비데라는 곳에 가서 했는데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 이사들 조직해서 이사회 잠깐 모임을 했습니다. 우리 전도 비전을 보면요. 여기 1년에 B 위에 B는 빌리그람이고요. D는 도슨 트로트맨의 약자입니다. 빌리그람 같은 능력을 받아서 1년에 10,000명을 전도하고 도슨 트로트맨 같은 제자훈련의 전략으로 1년에 1명 전도하고 1년 동안 양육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했을 경우에 2년째가 되면 빌리그람 같은 스타일은 2만 명, 도슨 트로트맨 같이 제자훈련하는 스타일은 4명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15년까지 보시죠. 15년 보면 빌리그람 스타일이 되니까 1년에 10,000명씩이니까 15만 명. 근데 한 사람씩 제자훈련해서 또 그 사람이 전도하게 하고 제자훈련하게 하고 하니까 도슨 트로트맨 스타일은 32,700명. 별로 이렇게 신통하지가 않아요. 빌리그람 스타일 같이 그 능력을 받아서 하는 거에 비하면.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이 다 빌리그람 같은 능력을 원하죠. 한 방에 그냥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회개운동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제 17년 차부터 좀 달라집니다. 17년 되면 빌리그람 스타일은 17만 명인데 도슨 트로트맨 스타일로 하니까 계속 배가 되고 배가 되고 하니까 13만 명이 됩니다. 비슷해집니다. 18년 보시죠. 18년 보면 빌리그람 스타일은 18만 명입니다. 근데 도슨 트로트맨 스타일로 1년에 한 명씩 전도하고 제자훈련하고 양육하고 해서 또 다시 전도하게 하고 배가 되니까 26만 2천 명으로 완전히 18년만 되면 역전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전략으로 우리가 목회라거나 선교라면 18년만 하면 이렇게 역전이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 보시죠. 놀라운 일은 19년 차, 20년 차 보시죠. 20년 되면 빌리그램 스타일은 20만 명밖에 안 돼요. 근데 도슨 트로트맨 스타일은 배가 되니까 100만 명이 넘어요. 25년은 빌리그램 스타일은 25만 명, D 스타일은 3,350만 명이에요. 이게 게임이 안 돼요. 이제 비교가 안 돼요. 그리고 이제는 내용이 다르잖아요. 제자훈련 양육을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D 스타일은 굉장히 건강한 교회와 사역이 되는 거예요. 계속 재생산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0년 되니까 30만 명인데 이건 몇 명입니까? 예? 10억이죠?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억이 되는 거예요. 이건 뭐 말도 안 돼요. 자, 33년 보실까요? 33년. 예수님 33년 공생애 사신 것처럼 우리가 33년 사역한다고 하면 B 스타일은 33만 명, D 스타일은 85억 8,900만 명이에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돼요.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요. 예수님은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랬어요. 땅끝까지 내 증인되라고 하셨지만 그 방법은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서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제자 사역을 잘 깨달아야 돼. 복음 전도하고 나만 전도하는 게 아니고 전도자를 훈련하고 또 양육자가 되게 훈련시키고 재생산하는 사역자가 되게 하고, 그림 일대일 교재는 단순하지만 이걸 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이렇게 하면 D 스타일로 하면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나에게 또 놀라운 능력을 주셔가지고 빌리그람처럼 막 그냥 회개 역사가 일어나는 대부흥을 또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D 스타일과 B 스타일이 합쳐질 때 이게 예수님 스타일이에요. 그 J, G 스타일이죠. J, Jesus 스타일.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을 만들어 봅니다. D 스타일로 하면서 B 스타일도 하나님께서 주시도록 기도하고, 그래서 예수님 스타일이 되면 디비진다. 디비져요. 우리 사역이 완전히 뒤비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